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2장 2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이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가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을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변화와 변질은 전혀 다릅니다. 새롭고 또 온전해지는 과정을 변화라고 한다면 변질은 퇴보하고 또 낡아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 본래적 성격, 본질로 가는 것, 그것이 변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원을 살피고 근원으로 향하여 돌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이죠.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참된 변화입니다. 우리의 근본이 되는 말씀과 진리로 변화되는 인생들, 진리 안에 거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변화된 삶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가볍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단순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군더더기가, 액세서리가 점점 붙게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의 삶은 변화가 아닌 변질로 향하여 가는 인격적인 불합리와 부조리함이 누군가에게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을 주기도 하고 진정한 사랑으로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용하는 수단으로 사람을 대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삶은 하나님에 대한 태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영광과 기쁨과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근본으로서 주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존재해야 되고 내가 잘되고 내가 번영하고 내가 누리고자 하는 그 삶을 위한 수단으로 변질되는 현상들이 신앙생활 속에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피고 돌이키는 삶의 반성의 시간들이, 회개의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 대하여 명령하셔서 그의 나라를 둘로 쪼개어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주시고 그리고 유다를 위하여 남겨두신 이 유다의 땅, 그리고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가 르호보암의 편에 서는 역사가 나타났고 그 일로 이제 르호보암은 여로보암을 공격하기 위해 18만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아가려고 하게 되죠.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고자 할 때 그는 잔인하고 포악한 방식을 항상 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스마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죠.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결정하셨고 그 뜻에 따라서 행하시는 일이기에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 하셨습니다. 사사시대의 말씀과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들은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베냐민 지파를 멸절하는 행동들을 하게 되었죠. 왕이 없으므로. 그것은 하나님이 참 왕이시라는 거죠. 르호보암도 여로보암도 누구께 순종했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아무리 완악하고 포악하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복하고 그 뜻을 받들어 돌이키는 역사가 르호보암에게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다라고 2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참된 평화인 것입니다. 말씀을 받들 때 말씀 앞에 엎드려 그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가 평화를 이루고 그리고 화목을 이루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번제와 화목제가 아니라 우리의 상한 심령과 깨닫는 은혜로 주께 순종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을 항상 사모하고 깨닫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이죠. 분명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이스라엘 나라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지만 그가 참된 왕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솔로몬 왕으로부터 박해를 받는 입장이 되었을 때 그는 애굽에 있었죠. 애굽에서 그가 본 신들은 무엇이었습니까? 금송아지, 라신, 태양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에게 붙여 주셨을지라도 그의 마음에 불안한 것은 자기의 권위와 그리고 왕으로서의 정체성이, 정통성이 하나님께로 주어졌음을 그 백성들에게 온전히 세우기가 불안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었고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에 속하여 있기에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왕래하다 보니 그들의 마음이 혹 르호보암에게 돌아가진 않을까 하는 염려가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개혁을 단행합니다. 백성들을 자기의 마음의 편에 세우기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것은 개혁이고 갱신이고 변화일까요? 아니면 변질일까요? 근본을 또 본질을 따르지 않는 것은 변질인 것입니다. 그가 다윗의 집으로 백성들이 돌아가리라 하는 염려로 인하여 마음에 생각하기를 어디에서 보았던? 애굽에서 보았던, 그리고 가나안 족속들이 습관적으로 행했던 그 일들의 문화들을 백성들에게 권장하고 말았던 겁니다. 예루살렘과는 차별화시키는 것이죠. 이단이나 사입이나 혹은 특정한 집단들이 폐쇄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들이 그 공동체에서 떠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입니다. 차별화. 우리 그룹은 저들과는 달라. 우리에겐 특별한 선택이 있고 우리에겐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 라고 하면서 그곳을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방식으로 공동체를 그루밍하고 가스라이팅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르호보암이 선택한 방식이었습니다. 그가 택한 방식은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 무리들에게 말하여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선포하죠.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불안하였던 산 아래 백성들은 무엇을 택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것이 이 여로보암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히 행하도록 하는 길을 열어버렸던 거죠. 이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베델과 단 두 곳에 두었습니다. 백성들은 그 북쪽 끝단에 있는 단이라고 하는 곳까지 올라가 그 신상에게 경배했습니다. 그 금송아지가 하나님인 것처럼 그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복을 위하여 찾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그 단은 저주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에서 보았던 미가의 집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저주가 그대로 연결이 되었기에 요한계시록에서 12지파의 어느 지파가 빠졌더라? 단 지파가 빠졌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결국 여로보암을 통하여 단이 저주의 자리가 되도록 행하는 악을 저질렀던 것이죠. 여기에서 그쳤습니까? 그렇지 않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사람들을 뽑아서 제사장을 매점매석하는 행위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절기를 저버리고 여덟째 달 15일에 그들이 축제의 절기를 정하여 제사하는 일을 행했던 거죠. 여기서 그쳤습니까? 각 곳곳에 산당을 지어서 그곳에서 백성들에게 제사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모든 일은 결국 이스라엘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사단에게로 악한 영적인 세상 가운데로 떨어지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이죠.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을 따라 이 땅에서 신앙생활할 때 교회 공동체가 결정하는 많은 일들을 우리는 고민하면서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갱신을 위한 것이고 변화를 위한 것인가? 변질되는 삶으로 내려가는 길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그 뜻을 이루는 길인가? 세상의 문화에 젖어들고 세속화되어 가는 길로 향하는 것인가? 우리가 그러한 갈림길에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의탁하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과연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고 할 때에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근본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그 말씀의 길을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참으로 믿음 생활하는 길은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주변에 지뢰밭이 널린 그 곳을 지나는 것과 같은 삶인 것입니다. 여기서 꽝 저기서 꽝 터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철저히 신앙하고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자신을 주님의 말씀 앞에 처복종시키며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으로 나를 드릴 때에 결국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승리하며 영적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항상 살피기 원합니다. 말씀 안에 우리 자신을 들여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시다 하시는 그 뜻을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루는 오늘 한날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의 말씀 가운데 변질되지 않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처복종시키며 믿음의 길에 들어서게 하시고 진리 편에서 진리 안에서 아버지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세상이 어두워져 가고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악하고 음란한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만큼은 진리 편에 서게 하시고 진리 위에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는 길로 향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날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 귀한 생명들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셔서 세상 가운데 물들지 않게 하시고 진리 안에 온전히 세움을 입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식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온전하심의 뜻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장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일터를 책임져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